안녕하십니까, 아러의 신윤수입니다. 저희 이번에 첫 번째 프로젝트로 도복 원단을 활용한 다이어리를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도복 원단을 계속 알아봤는데 국내에서 이 원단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대부분 원단에서 도복 제작까지 다 해외에서 이루어지고 국내로 수입을 하는 그런 실상이어서 지금 대구 서문시장을 가보고 있습니다. 대구로 가는 이유는 원단이 없을 경우에 바로 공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대구는 이제 섬유단지가 잘 돼 있어가지고 직접 공장으로 가서 도복 보여주면서 이런 도복이 있고 이런 도복 원단을 좀 가지고 싶다, 얼만큼 뽑을 수 있고 얼마 정도 하나 이런 걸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지금 대구까지 잘 왔는데 서문시장에서 길이 엄청나게 막히네요. 지금 여기서만 거의 한 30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는데 들어와서도 차가 되게 움직이질 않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원단 좀 구할 수 있나요? 여기 있나요?
아, 이런 건 아예 없습니다.
아예 없어요?
예.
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사장님.
네.
혹시 이런 원단 있나요?
저 이쪽 반대쪽 서쪽 에스카레이터에 있는 가면 성진이라고 있어요.
성진이요?
네, 거기 무지 원단이 캔버스 원단이 좀 두껍거든요.
아, 네네.
도톰하고 거기 한번 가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사장님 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원단 있나요?
그 유도 도복인데.
예, 맞아요.
아, 이거는 뭐 완전 저거네. 이거 전문 그거 하는데 해야지. 없지 싶다 내서.
저 없는가?
누가?
아는 사이는 없는가?
모르겠어. 없지 싶 한번 보내보래.
이거를 들고
네.
이걸로 도복 봐서 유도 도복이 아니고 주짓수 도복 아니라 이거?
예, 맞아요. 주짓수 도복이에요. 지금 <clears throat> 이제 서문시장을 한 1시간 반 정도 돌아봤는데 이 원단 구하기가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. 아, 이게 도매로 풀리는 원단이 아닌 것 같아서 그런지 원단 시장에서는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더 돌아보면 더 돌아보겠지만은 이게 더 돌아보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급하게 이제 공장으로 지금 넘어가려고 합니다. 네, 방법이 없습니다. 이제 그냥 공장 그냥 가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
면직물 관련해서 여쭤보려고 전화드렸는데 주짓수 할 때 쓰는 그런 도복 원단도 있으신가요? 네, 지금 이제 공장을 한 다여섯 군데 정도 돌아봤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두 군데 업체가 자기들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 또는 해본 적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지금 제 도복의 팔을 다 잘라갔어요. <laughs> 이제 그 원단을 좀 분석을 해보겠다. 그러니까 실의 굵기나 뭐 원단의 방향 뭐 그런 걸 좀 알아본다고 해가지고 그런 거를 분석해서 이제 단가를 내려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염색에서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이 원단이 워낙 두꺼워가지고 이걸 할 수 있는 염색 공장이 많이 없대요. 하루 더 대구에 지내면서 염색 공장을 좀 직접 가봐가지고 견적을 좀 내봐야 될 것 같아요.
약 600m 앞 사거리에서 신기술산업지원센터 시설안전관리사업소 방면 좌회전입니다.
생각보다 원단 값으로만 원가 비율이 높아져가지고 제품을 만들었을 때 과연 얼마로 책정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걱정인데, 우선은 최대한 공장이랑도 협의를 해서 저렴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43m 앞 우회전입니다.
지금 다행히 어제 만났던 공장 중에 한 군데가 이런 샘플을 가지고 있다, 자기들이 예전에 만들어 본 샘플이 남아있다 해가지고 지금 그 공장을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공장이랑 다시 미팅을 하고 왔는데 정말 다행인 게 그 공장에서 예전에 작업했던 주짓수 도복 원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새로 직물을 짤 필요가 없으니까 단가가 좀 낮아졌죠. 그렇게 됐고, 염색은 이제 또 염색 공장을 알아보려고 했는데 오늘 다시 얘기를 해보니까 자기들이 지난번에 그 원단을 만들 때는 실을 염색을 해가지고 원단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면을 아예 직접 염색하는 것보다 이제 실을 염색하는 게 단가가 훨씬 좀 떨어지죠. 거기서 지금 샘플도 받아왔는데 이제 그 샘플을 가지고 다이어리 공장을 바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. 부지런히 가면 한 4시간 걸리거든요, 서울까지 대구에서. 그래서 서울에서 미팅을 하고 그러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한 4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 서울을 들어왔습니다. 좀만 있으면 공장 도착인데 공장 사장님하고 얘기가 어떻게 될지 좀, 이런 원단으로 제작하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일단은 공장에서 잘 얘기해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공장 미팅하고 나왔습니다. 공장에서 그래도 얘기가 잘 돼가지고 충분히 좀 만들 수 있다. 그리고 우리가 했던 디자인 그런 거보다도 더 디테일하게 깔끔하게 뽑을 수 있다고는 하는데, 이제 문제는 원가죠. 지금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. 기본 가격 자체가 올라가 버리면 당연히 구매에 있어서 망설여지게 되고, 다른 공장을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는 이렇게 말했는데 다른 데서는 어떻게 좀 더 싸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알아보고 정리되는 대로 다시 한번 더 영상 올리겠습니다.